조희연TV.
자, 예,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급작스럽게 갑자기 <laughs> 페이스북 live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오늘 보드게임 그 이 양천의 무중력지대라고 있어요. 양천구에 그 청년들의 일종의 쉼터입니다. 혹은 청년들의 뭐 창작 공간이기도 하고 뭐 어쨌든 그런 자유 공간입니다. 청년들의 서울에 네 개가 있답니다. 그리고 올해 세 개가 더 만들어져서 일곱 개가 있다는데 여기서 마침 보드게임 이렇게 축제를 하네요. 근데 제가 한번 쭉 둘러봤는데 너무 외국에는 보드게임을 교육에 활용하는 게 굉장히 많대요. 많은데 어, 우리나라는 아직 좀 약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마침 이 보드게임 전문가들이 계셔가지고 여기 또 선생님도 계세요. 경기도에 선생님 하시는 선생님도 계셔가지고 제가 저희 저 페북 친구들하고 같이 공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그럼 또 녹화도 해놓고 하면 다음에 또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긴급 페이스북 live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열심히 오늘 보드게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시려고 하셨죠?
아, 예. 제가 무슨 얘기를 했었는지 제가.
참, 누구신지 좀 어, 얘기하시고, 유럽의 보드게임은 유럽이 중심이었는데 나라마다 또 조금씩 특색이 있다는 말씀하셨어요.
예. 아, 먼저 저는 보드엠의 유재혁 대표라고 합니다. 보드게임 회사에서 보드게임 유통이랑 제작까지 맡고 있고요.
아, 보드게임. 예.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업체로서 저희가 바라봤을 때 보드게임이 굉장히 활성화된 건 유럽 쪽이었는데, 사실 그것도 한 몇 년 전까지의 이야기였고, 뭐 북미라든지,
이게 들려요? 이렇게 하면? 들려요?
예, 북미라든지 아니면 아시아 쪽으로 이제 그 영역들이 많이 넓어지면서 각 나라의 특색을 잘 반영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북미 쪽은 뭐, 뭐 역사가 오래된 만큼 철저히 이제 좀 놀이문화적, 유희적인 것들로 많이 다루고 있기도 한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나라 간 교류들이 커지면서 각각의 특색이 좀 혼재가 되면서 이제는 그냥 굳이 이렇게 국경이 없는 놀이문화로서 많이 활성화되었고, 말씀하셨듯이 이제 교육적인 활용도도 높아졌습니다.
아, 너희만. 어, 예, 예. 아니, 저도 그, 어, 이게 왜, 예. 이게 안 들리네요. 아니, 그, 보드게임을 외국에서는 교육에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대요. 아까 제가 조금 해봤는데, 그 경제활동하는 것을 저 보드게임을 통해서 배우더라고요. 근데 너무 흥미롭고, 어, 우리 아이들의, 어, <clears throat> 수업에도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침 경기도에 고이 보이다. 보드게임을 이웃과 함께, 다 함께.
예, 이웃과 다 함께. 예.
이웃과 다 함께 하는데, 어, 선생님들의 보드게임 연구 모임이 있대요, 경기도에. 서울에는 아마 없으실 것 같은, 조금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 보드게임 교육연구회 보이다에 소속되어 있는 교사고요. 어, 한 삼 년 전에 설립을 했는데, 어, 설립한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아,
우리 교사들이 좀 그 수업에 좀 접목할 수 있는 보드게임을 연구하자는 목적도 있고요. 또 학부모들이 이제 자녀들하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보드게임 연구를 어, 하길 원하는데, 어, 그 전까지는 이제 동호회 분들 모임만 많이 있었고, 교사들과 학부모들 모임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경기도 성남시 분당하고, 어, 수지구, 어, 용인 수지구에 있는 교사들이 모여서 모임을 시작을 했고요. 어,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모여서 저희가 이제 새로 나온 게임들도 같이 연구하고, 어, 그것을 이제 동아리나 방과후 활동이나, 아, 또 더 나아가서는 이제 수업에 접목할 수 있는 것들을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실제 그 경기도에서는 어떻게 수업에 좀 활용을 하세요? 전 전혀 몰라가지고 진짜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아, 네, 저희 학교 선생님들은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그, 어, 지금 뭐 인기 있는 게임들 중에서 몇 가지는 이제 수업에서 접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이제, 어, 동아리 활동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은, 예, 그리고 요즘은 뭐 보드게임 대회를 많이 지원을 하세요.
아, 동아리 활동으로.
이 업체분들이 그, 어, 대회를 또 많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매년마다 저희가 한 세 종류의 게임을 매년마다 그 교내 대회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 아니, 저는 이제 우리 아이들이 요즘 아까 대표님 말씀하셨는데, 이제 놀이교육을 저희가 굉장히 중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어쨌든 재밌어야 되거든요. 그 과정에서 교육이 또 이루어져야 놀이교육이 되는데, 놀이의 한 소재나 도구, 통로로 또 보드게임이라든가 이런 걸 활용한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국에서 또 많이 그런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초등은 쉽겠네요. 아무래도 일, 이 학년, 이, 삼 학년 수업 시간 하다가 뭐 경제활동에 가는 게 나왔다. 뭐 이렇게 하면, 아까는 요리도 있더라고요.
네, 제가, 네, 제가 좀 보드게임도.
요리도 보드게임 같이 비빔밥을 만드는 여러 조합 방식을 <laughs> 보드게임을 통해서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요리, 뭐, 수학, 요리 수학뿐만 아니고 모든 영역들이 게임으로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네. 좀, 아니, 잘, 저도 잘 몰라서 그런데 좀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네. 네네.
어떤 것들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뭐, 보통 보면 요리에 하는 어떤 레시피 같은 거를 가지고 이렇게 요, 우리가 요리를 하듯이 게임을 진행하는 것도 있고요.
네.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공식, 공식별로도 아니면은 뭐, 어, 수학의 개념 같은 거를 쉽게 게임으로 통해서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과학적인 것도 있고, 네.
음, 아, 과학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어, 지금 이제 코딩이 또 우리, 우리나라 지금 또 대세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이제 관심이 많죠.
거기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코딩 교육을 게임을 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아이템들도 어, 많이 나와 있고요.
예. 예. 그, 아까 언플러그드인가요?
네네, 언플러그드.
요게 코딩하고 보드게임을 연결시킨 그런 겁니까?
네. 그렇죠. 네네.
아,
그러니까 컴퓨터가 없이 컴퓨터의 원리를 알 수 있는 그런 이제 게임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코딩의 일반 원리를 가르치는데 보드게임을 통해서 이렇게 가르치고 식습 들어가고.
네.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어, 되게 이제 그, 어, 원리 기반으로 만들었지만 아이들이 직접적으로 어, 컴퓨터에 대해서 어, 컴퓨터가 뭔지 모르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거를 이제 어, 원리가 어떻게 된다는 거를 이제 게임을 통해서 쉽게 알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만든 것도 있고요.
음. 이, 이렇게만, 이렇게 되면은 수업에 바로 연결이 될 것 같은데?
네네. 그렇죠. 학교에서 지금 많이 지금 활용하시고 계시고요.
아, 음,
네. 그걸 통해서 또 이제 아이들한테 또 쉽게 다가갈 수도 있고.
음.
지금, 어, 그러니까 영역 분야별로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지금 약간 신세계가 열리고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몰랐던 영역인데, 우리 학생, 우리 서울시 학생인권위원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을 해요. 학생 선거 참여 활동도 하고, 근데 갑자기 여기서 봤어요. 무중력지대 스텝에
아, 오늘 예, 같이 함께하게 됐습니다.
한번 설명 좀 해봐. 학생의 입장에서 조금 설명.
아, 그 말씀해주신 내용이랑 오늘 해보, 해보니까 아, 보드게임이 제대로 되면은 참 재밌게 할 수 있었겠구나. 제가 옛날에 그 초등학교, 중학교 다녔을 때는 그냥 진로 활동에만 약간 보드게임이 잠깐 나왔었는데 오늘 여기저기서 해보니까 그냥 보드게임을 그냥 수업에 바로 해도 좀 이해가 쉽지 않을까.
음.
<laughs> 예.
어, 진짜로 진로 직업 할 때는 진짜 뭐 이렇게 카드 뭐 하듯이 해서 좀 했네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아, 음.
그때도 되게 잘 와닿고 좋더라고요. 예.
우리 좀 한번 이제 아주 주최자신데, 이 비콘 페스티벌의 주최자시네.
오늘 주최자. 네네.
네, 안녕하세요.
피스크래프트로 되네.
네, 맞습니다.
피스크래프트.
예, 저 비콘 이천십팔 지금 주최하고 있는 피스크래프트의 김영렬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 비콘 행사 같은 경우는 어, 아마추어 디자이너들의 보드게임들 소개하는 자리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보드게임을 직접 플레이도 하지만 우리나라에도 그 직-, 만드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창작을 하는 거죠, 보드게임을.
아, 예,
그래서 창작을 하시는 분들의 게임들을 소개하고 같이 체험하고 또 이제 구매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행사예요. 그런 행사고, 어, 이제 교육적으로 봤을 때 그 예전에는 그 교육을 보드게임을 이제 가르치는 그런 쪽으로 많이 했었는데 요즘엔 또 어떤 추세가 있냐면 직접 만들어 보게 하는 이제 그런 게 또 되게 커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그 보드게임 디자이너들한테 만들기 좀 편하도록 이렇게 해주는 이제 component들을 또 판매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교육을 한다든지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이제 학교 같은 데서도 이제 그 단지 보드게임을 가르치는 것만이 아니라 그 만들 수 있게끔 이제 그런 또 그 프로그램이랑 커리큘럼을 많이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더 이상 우리가 보드게임을 그 가지고 노는 것만이 아니라 나아가서 이제 만드는 그런 이제 문화가 이제 좀 정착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사실 저 굉장히 중요한 말씀 하셨는데, 이제 전에 저 이제 유명하신 만화가 하셨던 분을 만나니까 우리 학생들한테는 이래요. 저는 뭐 만화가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어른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 만화학과를 가라, 열심히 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화를 그려봐라가 아니에요.
네.
만화학과를 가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만화가가 되기 위한 도구적 과정이 교육의 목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지금 사실 우리 교육의 혁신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그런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도 얼마 전에 메이커 교육이라고, 메이커, 여기도 보니까 메이커란 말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예,
메이커 교육이라고 하는 게 이제 저, 저희도 메이커 교육 오 개년 계획을 만들었어요. 물론 이제 요건, 요 메이커는, 어, 일종의 뭐랄까 디지털 창작 공간, 뭐 쓰리디 프린터 창작 공간 같이 만들어주고 자기가 상상하고 그걸 쓰리디 프린터를 통해서 현실로 만드는 자유롭게 이런 과정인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다 비슷한 과정일 것 같아요.
네네. 예, 맞습니다.
보드게임을 직접 만들어보는.
그래서 그, 안 그래도 이제 메이커 하는 그, 요즘 메이커 운동이 또 있잖아요. 예, 그쪽이랑도 조인해서 예전에 행사도 같이 했었고, 예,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랬어요? 음, 음. 그러니까 보드게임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보드게임을 실제 만들어보는 과정. 예.
그 사실 이제 올해 저희 학교에서 예, 그 보드게임 만드는 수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선생님. 아, 수업을 몇 학년에서 하세요?
예, 올해 이제 처음 시작이 됐고요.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예, 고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 지금 하고 있습니다.
몇 학년? 아, 지금 참, 학, 그, 고등학교에 계세요?
네. 저는 그 대안학교에 있고요.
어.
중고등학교 통합과정입니다. 중학생부터 고등학생들까지 있는데요.
아, 고등학교에서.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중학생 애들은 주로 동아리로 많이 활동을 하고요.
예.
근데 이제 아까 우리 그, 어, 피스크래프트 사장님 말씀하셨던 대로 그 학교에서는 이제 보드게임을 계속 이제 소비만 했었거든요. 새로 나온 제품들을 우리 아이들이 이제 즐기는 거로 이제 만족을 했는데, 아, 제가 이제 여러 해 동안 이제 동아리 진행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 만드는 일들을 좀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실제로 그래서 어, 몇 년 전부터는 아이들이 수행평가로 보드게임 직접 만들기도 하고, 본인의 어떤 피비엘 수업 같은 어떤 프로젝트 수업할 때도 이제 보드게임으로 만들어서 제출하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아, 네. 그렇죠. 프로젝트 수업.
그래서 올해 이제 개설을 했고 다섯 명의 학생들이 지금 수업을 같이 하고 있고요.
아,
아, 그런데 이제 학교 현장이 이렇게까지 가능했던 거는 이제 피스크래프트나 이 보드엠처럼 좀 다양한 게임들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업체들이 이 학교와 함께 이 생태계를 만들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보드엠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외국 게임 중에서 아, 잘 수입이 안 되는 거지만 좋은 게임들을 좀 많이 어, 소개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아, 그러셨어요. 예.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피스크래프트 사장님은 보드게임을 만들 수 있는 툴들을 많이 제공을 하세요.
이 두 업체가 없었으면 사실 그런 수업을 진행할 수가 없는데, 네.
어, 이, 여기 이분하고 이분이 없었으면 우리 보드 분야가
네네. 아, 제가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들이, 아, 아, 매직분이시군요. 네, 아, 몰라 뵙습니다.
아, 여기 어, 세 분만 없었으면 대한민국 망했어요.
죄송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 어, 이 학교 현장과 이 보드게임 그 업계분들하고 어떤 생태, 어떤 생태계를 이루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아, 중요한 말씀이에요.
업체분들이 저희 학생들이나 학교를 그냥 소비자로만 생각하면 좀 발전이 없을 것 같고요.
음,
같이 공동 생산하고 파트너십을 이룰 수 있는 생태계를 이제 누군가 만들어주시는 게 교육 현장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아, 중요한 말씀이신데 한번 두 분 또 말씀하실 거 있으시면 얼마든지. 이게 지금, 그러니까 제가 곧 생각하시는 동안에 제가 한번 이제 제가 이제 사실 생각하는 미래 학교는, 어, 학교는 교실에만 있지 않다. 실제 민간 부문이 훨씬 발전되거든요. 그러니까 요 민간 부문의 어떤, 어, 역동성, 선도성들을 교육과정하고 이렇게 지금 얘기한 대로 생태계 순환구조 속에 이게 연결이 되게 하는 어떤 방법이 없, 왜 그러냐면 지금은 이렇게 돼요. 만일 우리 교육과정으로 치면 이렇게 부지런한 선생님도 계시지만 보드게임을 교육과정에 한다 그러면 이게 선생님들 교대라든지 사대라든지 교육과정에 들어가서 선생님이 배우셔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 이 사대나 교대 다니시는 분들이 다 교원이 된다는 보장이 없죠.
네네.
시험을 합격에 대한 이렇게 해가지고 한 십 년 걸려서 칠, 팔 년 거쳐서 이게 가는 거예요. 그럼 그때 세상은 이미 엄청나게 변화해버린 상태거든요. 지금 요런 순환구조예요.
네네.
모든 문제가, 그러니까, 어, 교사 양성으로만 교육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그 바꿀 수 있을까 하는, 개방시킬 수 있을까, 이게 제 고민입니다, 솔직히.
음.
아까 뭐 말씀하신
아, 네. 그럼 그거는 선생님이 받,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네네.
그 어제 그 강남 서초 교육지원청에서 연수가 있었고 제가 거기서 강의를 했었거든요.
아, 예.
했었는데, 어, 그 청주 그 청주 교육대학원, 아, 청주 교원대학교 교수님이 한 분 오셨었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저희 연수를 좀 들으시고 보드게임 같이 한 다음에 이건 자기 학생들이 이 수업을 들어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교사를 준비하는 사범대학이나 아니면 교원대나 그 교대에서 이게 이제 뭐 필수 과목은 아니더라도 관심 있는 선생님들이 자기 그 교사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이 필수 과목으로 이제 배워야 된다는 얘기를 하셨고요.
그렇습니다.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또 너무 이제 관에서 또 교육지원청이나 교육부에서 진행하게 되면 생태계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업체분들하고 전문성 있는 업체분들하고 교사분들이 같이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거버넌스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래서 아직까지 좀 교육 영역과 보드게임 업계가 좀 거-, 괴리감이 좀 있거든요. 갭이 있는데 그거를 좀 하나로 묶어서 좀 원활하게 뭔가 생태계가 돌아갈 수 있게 우리 교육감님이 <laughs> 잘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아까 그 보이다라는 선생님들 보드게임 연구 모임 같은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민간 부분하고 저희 공공 영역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선생님들이 중간에 좀 이런 관심을 가진 분들이 하시면 이게 좀, 어, 매개 역할을 하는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우선 세 분 한마디씩 좀 하시죠. 뭐 시간이 이제 끝내야 될 시간이 됐어요.
아, 네. 어, <laughs> 매직빈 대표 황윤수입니다. 네. 그 팔월, 구월, 아마 구월 달인가 시월 달부터 저희가 홈페이지를 새로 개편을 하는데, 거기서 학생들 학교 위주로 해서 저희가 그 공모전을 할 거예요.
예. 아,
네네. 공모전을, 공모전을 이렇게 모집을 해서 거기서 괜찮은 게임들이 나오면 저희가 이제 거기서 조금 이제 더 다듬어서 이제 거기서 학생들이 직접 이제 판매를 할 수 있게끔, 어, 그러니까 창업이죠.
음, 창업이네.
네, 아이들 창업을 할 수 있게끔 지금 그런 식으로 이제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아, 그것도 아주 흥미로운.
네.
네.
그럼 이제 좀 이런 매체를 지금 보고 계신 학교 선생님들이나 뭐 관계자분들은 이제 나중에 그때 오픈을 하게 되면 매직빈 연락 주시면은 충분히 저희가, 네, 네네.
아, 매직빈. 예. 아, 선생님들하고 말이에요.
연락 주시면은 충분히 도움 드리고 또 아이들하고 같이 창작에 대한 어, 그런 이제 고민을 하면서 창, 이제 창업이 어떤 건지, 그리고 제작이 어떤 건지, 어, 이제 조금 진솔하게 한번, 어, 한번 가려고, 네, 그렇게 저희는 기획을 잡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네네.
학교 바깥에서 그런 장이 많이 열리면 좋겠네요, 학생들이.
네네. 아, 예. 저는 사실 이제 컨텐츠 크리에이터 입장으로서 이 상황을 바라보고 이런 것들이 이제 반에서 어떤 식으로 활용되는지는 또 학교나 이런 곳들과 공조를 해야겠는데, 제가 바라보는 이 보드게임의 효용성은 사실상 이제 요즘에 또 소통의 부재가 많이 또 대두가 되고 있는데, 보드게임이라는 건 사실 정말 만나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온라인을 건너서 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온라인 대안 보드게임도 있긴 하지만 진짜 이렇게 판을 펴놓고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로직이나 이런 것들이 교육에 도움이 되는 거와는 또 별도로 그 형태 자체가 굉장히 교육적인 부분에 있어서 의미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것들을 계속 만들어낼 것이고, 아마 이제 학교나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교육적인 접근이기도 하지만 일단 재밌거든요. 그렇다면은 이제 학생들, 아이들은 거기 관심을 갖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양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이들이 학교 외에서 바라보는 보드게임, 그리고 학교 내의 교육활동을 만나는 보드게임들이 중첩이 된다 보면은 아마 이거는 이제 단순히 교육적인 효과 외에도 학생들이 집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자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간들도 더욱더, 예.
음. 아, 소통의 도구고 소통의 프로그램이기도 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너무 좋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제 아까 앞에서 그 선생님이랑 다른 업체 사장님들 그리고 이제 교육감님께서 좋은 말씀만 해주셔서 어, 일단 아까 교육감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게 교육이 교육 현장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교육 쪽으로 무슨 효과가 있겠다라고 시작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찾아주시는 거라 일단은 재밌게 노는 것만으로도 이 그 과정에서 많은 교육적 효과가 있다고 보고요.
그렇죠.
어, 그리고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업체랑 교육계랑 같이 연계해서 어, 시너지가 될 수 있다면 그게 또 더 좋은 효과가 되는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 비콘 이 전시회 주최자로서 이제 좀 바람이 있다면, 어, 일단 저희는 이제 보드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서 이제 우리끼리의 파티로 시작을 한 건데, 어, 이게 조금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 알아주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 그 교육감님 오신 걸 계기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행사에 관심을 갖고 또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어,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비콘 축제에 와가지고, 이게 비콘이 아마추어 보드게이머라면서요? 그죠?
그 일단 약자가 이제 Board Game Exhibition of Amateur, 그래서 컨벤션에서 이제 비콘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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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만.
예.
아, 예, 그렇구만요. 비콘으로. 어쨌든, 저도 사실은 조금 부끄럽게도 모범생으로 살아와가지고 <laughs> 보드게임도 잘 모르고 그랬는데, 아까, 근데 어쨌든 다양, 요즘은 아이들이 뭐 fun이라고 할까요? 아이들이 재밌어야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 교육과 그게 연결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니까 아이들이 반절이 막 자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아침이 설레는 학교를 만들겠다는 게 제가 캐치프레이즈예요. 학교 가는 게 설레는 그런 아침을 만들겠다 이런 취지인데, 어쨌든, 어쨌든 이 보드게임도 선생님 특별히, 어, 선생님들이 경기도에서 이렇게 하니까 서울교육청에도 좀 아이디어를 교육과 연결시킬 수 있는 아이디어를 좀 많이 주시면 앞으로 많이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감님, 제가 한 말씀만, 한 말씀만 드려도
예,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시고 끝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그 교구를 만드는 온교육의 김수진 대표인데요.
아, 예.
저희 자녀가 대안학교를 오랫동안 다녔어요.
예.
근데 지금의 바탕은 동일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 말씀 하자면, 교육이 그냥 경험주의로 많이 진행이 되면 이런 보드게임이라든가 원론적 교구들이 사실 교육하는 데 효과가 제일 클 거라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좀 대안에 관련된 그 학교라든가 아니면 이런 그 교육 현장이 아닌 곳에서도 이런 활동 중심으로 많이 좀 파급이 될 수 있도록 기회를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저도 지금 고민하는 게 아까 학교는 교실에만 있지 않다는 견지에서 그 예를 들면 우리 정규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대안학교 가서 한 과목도 듣고 두 과목도 들을 수 있게 이렇게 허용을 하거나 학교 안과 학교 바깥에서의 배움을 학점화해서 전체로 이렇게 그 학교를 이수하는 걸로 만들던가 이런 여러 가지 학교 수업 자체를 개방화하는 거에 대한 고민을 저 개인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한번 더 많이 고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굉장히 많이 배웠습니다. 고맙습니다.